이제 드디어 골든차이드의 그런 음. 어마어마한 매력 발사를 음. 한번 볼 건데요. 네. 본인 무대뿐만 아니라 커버 무대도 장난 없다고 하던 아. 골든차일드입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의 커버 댄스를 막껏볼수 <laughs> 있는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원해요, 권해요, 골든차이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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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해요, 뭐든 말 하세요. 이번 문제는요, 그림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아. 가사 또는 제목을 맞추시면 되고요. 그렇죠. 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댄스 세레머니까지 완벽하게 쳐주셔야 아. 정답 처리가 되고요. 가장 많은 정답을 맞힌 공개는 음. 선물이 나갑니다. 오! 오! 예, 자 아, 선물 예. 원했던 거 있지 않아요 먹는 것 중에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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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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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치 치킨! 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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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자 어, 준비 되셨죠? 네, 네. 진짜 치킨 싸요 진짜, 진짜, 진짜입니다. 네. 아, 저 치킨 먹어요. <laughs> <오! 웃음> <laughs> 맞혀야 먹을 수 있어요. 맞혀야 돼요. 자 준비 되십니까? 문제 주세요. 숨모르면 뭐야 지 어? 정답! 어, 정답! 어, 정답. 와. 아, 장준 어? 정답! 정구! 정구 삿또! 아 정답! 정답! 아니, 저, 정답! 기다 정답. 정답. 정답! 네, 네. 펜타곤 선배님의 빛나리. 아 펜타곤 선배님의 빛나리. 삿도님은 네, 네, 왜? 나으리, 나으리. 나으리. 빛나리. 나으리. 빛나리. 정답입니다. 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문제 주세요. 나흥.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나흘리나 나흥, 힘세. 이 터치 미소 근육. 터치 미소 근육. <laughs> 아, 태그. 터치마이 바디. 그... 정답입니다. 정답. 정한번 봐볼게요 정답! 정답! 아, 정답! 아, 정답! 아, 정답! 아, 아니, 아니 자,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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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죄송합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예? 아, 이게 뭐야? 코에 코, 블랙헤드 코? 뭐요? 코? 구멍 그래요 아, 네. 뭐지? 이게 제목 노 코코코코코 자, 자, 지금 정답에 거의 한 3분이 나왔어요 진죠 네. 어, 어, 예. 블랙이 들어가나 봐 정답! 혜연 선배님의 눈코인 고. 다아닙드다이 코. 정답! 엑소 코. 선배님 코코밥 어? 아, 코코 코코밥 아. 코코코코 아. 맞는 것 같아요 아, 아 레드벨벳 선배님 사이코? 사이코 아. 정답입니다 아 자, 사이코 사이코 어? 자, 보리 시 나가세요 니다 아아굿굿굿자 다음 아, 문제도 한번 그 바로 읽어볼게요. 좋습니다. 뭐 쎄스나? 아 태그 약속도. 엑소 네. 네. 선배님 쿨미 베비. 이 완벽하게 맞치습니다자 다음 문제는 조금 틀을 바꿔서 오, 가사로 아. 갈 거예요. 아. 자 제목이 아니라 가사입니다. 노래를 자, 다음 문제 보네. 주세요. 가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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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과연 어? 어? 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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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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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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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러브리트 선배님의 종소리 내기에 종소리가 울리게 해줘 우와. 아 너무 잘 부르셨는데 네. 자 요거는 요 가사를 맞춰야 돼요 네. 지금 요 보이는 아, 요 가사 이게 지금 아 지혜 누나 파트 조금 더 가까이 들려줘요 딩동댕 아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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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정답. 아 정답 보민 조금 더 가까이 들려줘요 딩동댕 아, 네. 정답입니다. 저기 저기 저잡저가 볼게요 아요아 맞춰야죠 요거 요거 맞춰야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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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시간기 저기 야기저라저람저람저니저니저 힌트를 좀 드릴게요. 좋습뭐 땡이? 단거요단 뭐 거. 맛있는 거. 달콤한 거 중에 버터, 어? 사탕 초콜릿. 사탕 초콜릿. 사탕, 사탕. 어, 뭐? 예? 아니, ya, 여기 부분을 맞춰야 됩니다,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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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아 잠깐만. 아, 어, 아 정답입니다. 오케이. 정답, 아니야, 아니제아니갈 거예요. 좋습니다 마지막 문니인데니거아 조금 빨리 맞추셔야될 거예요. 니야 네. 바로, 바로. 어? 달려, 달려. 아니야, 요니야 <laughs> <달렸어. 웃음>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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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달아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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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아니아니 오! 아! 자, 바이고 울림 엔터테인먼트 이어달리기. 오! 너와 나를 이어 한가 될 거라 근데 아니잖아. 믿어. 그래 꽃이 아니잖아그거 아닌데. 자, 아닙니다. 나... 이거 모르면 안 더... 돼요, 진짜 여러분. 연... 연... 스카이야. 저 스카이 스카이 런. 스카이 스카이 한국말로 뭘까 하늘 하늘. 하늘. 그래! 하늘 하늘. 아! 그 그래! <laughs> 도망가지 마. 아, 정답, 주천! 주천! 아, 아니, 아니, 하늘 하늘 날아가는 저 새처럼 청답 추천 추천 하늘 하늘 아찔 치다 하는 꽃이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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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정답 하늘 하늘 정답! 정답! 저 꽃처럼 아 여러분들 노래예요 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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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늘 하늘 위는 도지 마시고 도망가지 마거지 마시고 가지 마시고 가지마시가지 마시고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도망지마시지 마시고 도망가지 마시고 하늘 가지 마시고 도망가지 마시고 도망가지 가지마시지마시

아, 배고파. 어? 엄마가 시켜준 치킨있잖아 심지어 오븐으로 구워서 살찔 걱정이 없어요. 한번 먹어볼까? 음 와, 맛있어. 둘, 셋. 안녕하세요, 브로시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 안 눌러. 빨리 <laughs> 아, 눌러. 눌러주세요.